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. 서울시가 지난 16일 신청사 시민청 시민플라자에서 김대중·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10주기 추모 사진전을 열었습니다. 김대중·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 10주기를 맞아 열린 사진전에는 박원순 서울시장도 참석해 회고사를 하고 참석자들과 전시를 관람했습니다. 사진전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일대기와 민주주의의 시작, 노무현 전 대통령의 참여정부로 이어지는 한반도 통일의 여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번 사진전은 김대중 도서관, 노무현재단, 민족화해협력 범국민협의회, 더불어민주당이 공동 주최하고 오는 18일까지 총 3일간 펼쳐질 예정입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